오늘 츠지모토 PD와 토쿠다 디렉터가 참가한 몬헌와일즈 스페셜 시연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정리해 드립니다. 투기장에서 리오레이아 역전 개체를 츠지모토와 두 명의 일반인이 잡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투기장인데 이전보다 훨씬 넓고 단차도 있습니다. 역전 상처라고 얼굴과 다리에 보통 상태에서도 흰 상처가 보이는데 여기를 깨면 특수 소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같은 역전 리오레이아라도 역전 상처의 위치는 달라진다고 합니다. 날개에 생길 때도 있다고 하네요. 역전 상처는 이렇게 파랗게 빛납니다.
青く光ってると思います。普通の傷は赤く光るんですけども、集中弱点攻撃などで破壊して。
いいですね。ハルさんの片手剣がもう足をガシガシいってますね。
はい、あ、やってますよ。
いやー、いいですよ、やっぱ。
파괴하니 작은 용혈석이라는 역전 소재를 입수했네요. 제가 일본에서 상처 파괴 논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더더욱 그게 말이 안 되게 됐네요. 이거는 상처를 파괴하는 사람이 저 아이템을 얻게 되는 거니 논란의 그 무기들에게 상처 파괴를 양보해달라는 게 더욱 헛소리가 됐네요.
競技場なんて、これ映ってるのかな。
그리고 철창을 일부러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올리면 연기옥으로 본부로 돌아가거나 그렇게밖에 방법이 없었는데 이제는
よく見え
悪いぞ。
なんですが、今までだったらこれファストトラベルで飛んでってことをしなければいけなかったんです
なくなるんですけどね。
はい。
けど、今回は
よいしょ。
そこですね。
はいはい。
おお、これすごい。
渡れる。
はい。
이렇게 세크레트로 올라갈 수가
これありましたよね。
そうですね、間違っちゃったみたいなところがあります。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즈에서 용 타고 벽에 처박는 라이즈 벽쿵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선 잘 설명 안 해주는데 뒤에 이 벽쿵 설명은 다시 나옵니다.
いました。
おおですよね。
そうなん
이제 토쿠다 디렉터가 플레이하는데 새 맵을 투어하는 식으로 몹 한 마리를 잡는 게 아니라 맵 전체를 소개시켜줍니다. 도샤구마처럼 무리지어 나오는 히라바미라는 몬스터가 나옵니다. 호카호카 코로모무시라는 벌레가 있어서 이걸 채취하면 핫드링크를 까먹었어도 온도 유지할 수 있고 필드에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도블랑고가 나오는데 왠지 인기가 많네요.
おお、2 匹来てる。
人も、
ドドブランゴさん。
これ実は日本の CM から、初お披露目となったドドブランゴ。
はい。
영역 싸움 한번 해주고
あ、すごい。うわ、抱きしめてるって感じになってますね。
おい、おら、
ヒラバメも頑張るんですが、
うわー、あー、強い。
ドーン、やったったぞみたいな。
토쿠다 디렉터가 입사해서 처음 만든 몹이 도도블랑고라고 합니다.
ついでにお前もじゃんっ て感じになってましたね。
얼음 공격을 연속해서 받으면 발이 얼어붙는데 왼쪽 아날로그를 흔들던가 소산제를 마시면 해제 가능하답니다.
でもよいしょ。
そっか、ブレス食らうとちょっと、おお、そして
で、これ。ああ、このシーン、過去作にこういうシーンがありましたね。
はい。
これ
힘겨루기를 하는데 과거 작품에 이런 씬이 있어서 무기도 거기에 맞게 대검을 가지고
合わせてますので、
わか る人にとってはちょっと
왔다고 합니다.
はい。
또 개 큰 몬스터가 등장했습니다.
激アツシーンがいる。
떠있는 바위를 낙석으로 땡길 수가 있네요. 히라바미의 꼬리를 부위 파괴하면 슬링거 중참 열탄이란 걸 주울 수 있고 쏘면 이렇게 됩니다.
このヒラバミの尻尾のこうトゲみたいなのを破壊すると、このスリンガー弾を取れて、よいしょ。
はい。
これをで落としたりとかもできる。
おお。
一つ、再生の相違相違の仕組みっていうのがあるんですけど、その一つに再生の相違っていうのがあって、聞いてしばらくする と体力が回復したのが。
재생복장이라는 걸 입으면 계속 체력이 찹니다. 리젠의 복장이네요. 기본적으로 일정 시간마다 차는데 공격할 때마다도 찬다고 합니다.
あ、こうでずっと、この装備い いですね。
체력이 풀일 때 좋은 효과가 있는 스킬과 궁합이 좋을 거라 합니다.
体力フルチャージして、能力が上がるような、タイプ の、
はい。
그리고 라이즈 벽쿵을 소개해줍니다.
スキルとの相性もよくぶつけられるものが何かっていうことを、探 していって、 まあ、ぶつけていってくれるようです けど、これはどうだったか。
다른데 타면 안되고 타고 나서 머리로 이동 후 처박을 때를 찾으랍니다. 여기서는 저 계단
あ、じゃ あ。
この辺に、ダメージが入った りするんですが、その 中で もこっちの方にもですね、
같은 단차에 박는데 따로 박는 버튼이 없는 걸 보면 그 방향을 입력하고 세모인가 싶습니다.
はい。
저도 안 해봤으니 추측이고 버튼 설명까지는 안
斜めのなんかつ ららみたいなところが
ああ、
해주네요.
ついてる。
ちょっとちらっと見えた感 じ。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제일 좋았던 게 이겁니다.
があって、そこに こうキーって入れると、スキルをこう入れると
장식줄을 이렇게 편하게
はいはいはい。
装備 に こう装飾品をつけていって、スキルをカスタマイズして、構築 していくんですけど、その時に今回装備一覧っていうところから、 装備変更のところから、十字キーの右側で
관리할 수 있게 바뀌었더군요. 최고입니다. 하는 김에 어차피 친절하게 해줄 거면 뭐 만들 때 뭐가 필요하다 라고 소재 이름만 알려주지 말고 그 소재는 무슨 몬스터 어느 부위에서 몇 프로 확률로 얻을 수 있는 것까지 좀 알려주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全装備一覧 でこう セットできるような仕組みっていうのを、
ので、結構使い回ししたりとかしますからね。
はい、つけたりするのでいいです。
아이루가 번개 소리에 떨 때 R2를 눌러서
で、今異常気象なので
どれにどうだったっけってなります。
달래주다를 할 수 있습니다.
割とお供が怖がってるんですが、この時にR2 の構うをすると、割と怖がってるアイルーと
はい。ああ、本当だ。え、アイルーが怖がって、あ、大丈夫だよって。わあ。
じゃすることができます。で、その間アルマ、
あ、
역전 개체를 잡으면 추가 보스로서 아티아 파츠를 입수 가능하고 이걸 가공점에 줘서 아티아 무기를 생산 가능합니다.
体力 が体にしていたりだとか、歴戦機がある状態ですので、その用意しており ます。パーツが手に入って、そのパーツを組み合 わせることで、パーツに関しては錬金して消費して、またこうパーツに戻すことができます ので、はい、再活用がすることができますので、発明損はない形になります。
아티아 무기는 같은 레어도 아티아 파츠 3개를 조합해서 생산하고 필요한 파츠는 종류와 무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생산한 아티아 무기는 전용 소재를 소비해서 성능 강화 가능합니다. 되돌리기도 가능하답니다.
さらに その、アティア武器自体もすることができます。
장식주 스킬이 하나인 경우는 연금을 돌려서 얻고 스킬이 복수인 경우에는 역전 개체의 추가 보수로 얻을 수 있고 이게 엔드 컨텐츠랍니다.
で、歴戦の個体の 報酬のもう一つ としては 装飾品 があります。まあ、今回武器。
베타에도 나오는데 이 화면에서 추가 보수 칸에 아티아 소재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찾기 쉬울 거랍니다. 개체가 많아서 그럴 경우는 드물 것 같지만 아무래도 찾는 소재를 가진 몹이 없을 때는 캠프에 가서 휴식을 취하면 필드 환경과 시간대가 바뀌어서 다시 찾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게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요소였는데 그렇게 딱 원하는 몬스터를 찾았는데 지금 나가봐야 한다든가 시간이 안 맞을 때 조사 퀘스트로서 보존이라는 메뉴가 있어서 퀘스트 자체를 저장 가능합니다. 횟수 제한은 있답니다. 그 외에도 그냥 했는데 아, 이 퀘스트 괜찮다 싶은 게 있다면 현지 조사 퀘스트 이력에 들어간 후 조사 퀘스트 보존을 누르면 저장 가능합니다. 포인트는 소비한답니다. 아, 오늘 정보 진짜 많이 공개되었네요. 발매가 기다려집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今度のモンハン没入感すごっ。めちゃ気候の変わる大自然、ド迫力のモンスターの群れ、大興奮の狩りの連続。
そして何よりこの僕。
え、入る。没入感すごっ。
驚天動地の狩りが来る。モンスターハンターワイルズ。
いよいよアルシュベルド、頼りにしてるぞ。おい、何このモンスター、腕めっちゃある。
タプコン。
初めて見た。
その腕に捕まらないように。
あ、うわ、捕まりました。今行く。あー、助かった。狩り友最高。アルシュベルド行くよ。あ、やばいの来るよ、避けて。うわ、危なっ。
傷見えたよ、赤いとこ。
チャンス。くらえ、我が奥義。集中ラング回転。